안녕하세요. 뉴질랜드에 도착해서 이제 시작합니다. 부푼 꿈을 안고 왔어요. 처음 오는 나라입니다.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 한번 둘러볼게요. 나무를 통과하는 햇살이 되게 예쁘다. 저기는 낮에 운동하겠지. 처음 가는 나라는 좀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하기도 하고 가뜩이나 여기는 계절이 반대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꼬였지만 너무 좋습니다. 맑은 하늘에 일단 반했어요. 도착해서 아침에 한 바퀴 돌고 있는 중입니다. 영화 같아요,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동산에 올라가도 바다를 보아도 너무너무나 신선하고 공기가 좋습니다. 진짜 시원하다. Sunday market이 일요일 아침에만 한대요. 새벽 6시부터 12시까지. 마침 일요일에 한번 가보려고요. 뭐가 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볼게요. 꼭 우리나라 장날 같아요. 없는 거 없이 이것저것 다 팝니다. 옷도 먹을 것도 장식품도. 여기도 재밌어요. 꿀인가 보다, 꿀. 소세지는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사 먹기로 합니다.
Two.
Yes, please.
Okay. Just pay here.
Yeah. Okay. Thank you.
맛있겠다. 냄새가 맛있겠다. 아, 여기 어떤 상징적인 문이야?
You can turn around.
이거는 무슨 뭐야, 마패같이 생겨가지고. 정말 잡동. 모종도 팔아, 모종도. 이렇게. 이때부터 마누카 꿀에 제대로 꽂혔습니다.
배도. 오, 배 사과 색깔 너무 예뻐. 근데 이렇게 배는 짱구같이 생겼지? 오, 배도 맛있겠다.
시원하다. 바람도 불고. 장 봐가지고 가서 해 먹을 거예요. 레몬을 먹어야 돼서 레몬 짜는 거랑 그다음에 커피를 사기 위해서 지금 마트를 세 군데를 지금 돌고 있어요. 열심히 또 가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록홍합. 근데 되게 크다. 진짜 커요. 코스트코 같은 그런 데인가 봐. 커피 여기 있다. 커피. 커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완전히 마트 투어, 마트 투어. <laughs> 여러 가지 뭐 다운받을 게 있는데 와이파이가 속도가 느려가지고 일단 마트에서 일도 좀 보고 그다음에 필요한 것들 뭐 사도 사도 끝이 없어 이게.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려고 왔습니다. 마트 크죠? 응. 집에 가서 한숨 자고 왔어요. 오, 좋아 좋아. 역시 꽃이야. 역시 꽃을 많이 팔아. 좋아. 오, 깔끔하네. 굴. 세상에. 저거. 치즈 정말 많아. 요거트, 치즈. 어머, 뭐야 이거? 레디실 그 프로폴리스 치약만 있는 줄 알았더니 얼그레이는 좀 있고. 세상에. 너무 맛있는 아이스크림과 치즈. 여기는 유제품만 싸고 다 비싸요. 이거 어쩌? 휴지, 요거트, 뭐 홍합 그런 거 샀어요. 아이스크림도.